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제가 대표로 읽을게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오늘은 여기 사도 바울이 우리 고린도 교회에 권하는 말이에요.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살다 보면 분쟁들이 많이 일어나죠. 요즘 우리나라에서 큰 분쟁은 뭐예요? 뭐 정치판은 항상 분쟁인 것 같아. 언제고 서로 협력해서 아주 그냥 사이좋게 여야가 마음을 <laughs> 맞춰 일하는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렇긴 하지만 요즘은 너무 그 갈등과 미움이 극에 달한 것 같아요. 안타까워요. 누가 잘했고 잘못됐고를 따지기 전에 기독교인으로서 또 목회자로서 서로 미워하고 서로 욕하고 서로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성경에도 보면 서로 이렇게 분쟁하는 모습들이 창세기부터 꾸준히 계속 나와요. 누구하고 누가 보통 싸우죠? 아버지하고 아들이 싸워요? 아니, 아버지하고 아들은 잘 안 싸워. 누구하고 누구끼리 싸워요? 형제들끼리. 우리 선생님은 형제 있어요?
네.
형제들이 많아요?
네. 많습니다.
형제들이 많으면 오히려 좀 덜 싸울 수도 있어. 막 7, 8 이렇게 되면 의좋은 형제들이 서로 나눠 먹을 게 없으니까. 그런데 아들만 딱 둘이다. <laughs> 그럼 보통 어때요? 어?
맞아요.
그 아들 둘이 서로 싸워. 아들들은 뭐 사이 좋을지 몰라도 또 뭐 때문에 싸워요? 결혼하고 <laughs> 생기면 동서끼리 라이벌 의식이 있는 경우도 많아요. 자, 싸움은 어디서 일어난다? 형제끼리 일어나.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어머니하고 아들이 싸우는 경우는 아예 거의 없고, 아버지는 왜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싸움은 좀 덜 날까요? 서로 싸울 대상이 아니야. 아버지는 사랑을 해주는 사람이고 아들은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이에요. 탕자의 비유에도 나오지만 탕자가 아무리 못돼 처먹은 배은망덕한 행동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해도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아이, 감싸줘. 아이고, 어떡하냐. 제가 서울에서 노숙자 사역을 했었잖아요.
경찰서에 갈 일이 가끔 생겨. 그 노숙자 사역을 하면. 근데 기묘한 광경을 봤어요. 나중에 형사한테 물어보니까 거기 왔던 지금 이 상황에 나오는 그 피고인이 전과 13번, 잡범에다가 뭐 절도, 폭행, 도박, 뭐 이런 마약까지 뭐 나쁜 짓은 골고루 한 사람이야. 근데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은 누구냐? 어머니. 어머니가 그 형사한테 사정을 하러 와서 얘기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우리 애는 나쁜 애가 아니에요. 우리 남편이 <laughs> 하도 어릴 적에 때리고 괴롭히고 해가지고 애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살다 보니까 한 발 한 발 또 치고, 아이고 우리 애는 결코 얘는 착한 애예요. 객관적으로 사람들이 보면 이 아이 착한 아이라 그래요? 아니라 그래요? 어? 나쁜 놈이지. 이 천하의 잡범, 어머니 돈 훔치고 지금 어머니 때리고 해서 와있대. 근데도 엄마는 뭐라 그래요? 얘는 죄가 없어요. 왜? 엄마니까. 엄마는 자식을 감싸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근데 형제는 어떻게 해야 돼? 형제. 만약 그 사람이 내 형제나 내 동생이다 그러면 어이 저 망할 놈의 새끼, 저놈 때문에 우리 엄마 고생하네. 아유 저놈을 <laughs> 그런 마음 들겠죠. 자, 저 사람과 분쟁이 생기고 안 생기고는 그 사람이 얼마나 못돼 처먹고 나쁜 짓을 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뭘까요? 아무리 막대 먹은 사람하고도 분쟁이 안 생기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엄마 아빠는 사랑하는 사람은 분쟁이 안 생겨. 아무리 괴롭게 만들어도. 분쟁의 이유는 내 마음에 뭐가 없어서? 사랑이 없어서. 불쌍히 여겨줄 눈이 없어서 분쟁이 생기는 거예요. 형제로 생각하기 때문에, 경쟁자로 생각하기 때문에. 형제들은 뭐에 경쟁하죠? 부모님의 사랑을 더 많이 획득하기 위해서 싸워요. 자, 형제들끼리 사이가 좋은 집안이 있다. 그러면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뭘까요? 엄마 아빠가 사랑이 넉넉하고 모든 자녀들에게 사랑을 충분히 준 집에서는 형제들끼리 싸워요, 안 싸워요? 안 싸워. 제가 아무리 뭘 해도 쟤 때문에 내가 받을 지지와 사랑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러면 경쟁하지 않고 분쟁이 생기지 않아요. 근데 왜 경쟁하고 분쟁이 자꾸 생기는지 아세요? 이 세상에 뭐가 부족해서? 사랑이 부족해서.